이제 저글링 좀 뽑고 뭐 쓰리가스 그런 거 준비해주고 뭐 하면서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아카데미 곧 있으면 완성되고 3barrack까지 올려주는 배진호 선수입니다. 일단 아직까지 엔지니어 베이가 없어요. 자, Evolution Chamber 이러면 미친 저그 맞죠? 서로 무난하다고 생각하지만 미친 저그 갑니다, 김수현. Evolution Chamber 올렸거든요, 여기서. One marine 앞마당 two barrack 올려주면서 아카데미를 곧바로 올려줬습니다. 이러면서 스캔. 일단 미친 저그를 빠르게 소환하기 위해서는, 잘하기 위해서는 이제 3가스 가져가고 sunken 많이 박아주면서 뮤탈로 진짜 엄청난 시간차 벌어야 되는데, 일단 저글링 통해서 확인했죠? 한방 간다는 거. 자, 4sunken. 4sunken이고 이게 만약 타이밍 딱 맞춰서 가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만, 일단 엔지니어비 아직까지도 완성 안 됐고요. 그러면서 김수현 선수 spire는 절반까지 지나갔습니다. 자, 스캔 통해서 two sunken이네. 근데 저글링이 현재 없거든요. 와, 본진 배진호 배진호 본진 지렸네요. 일단 메딕 한 마리 잡혔고 컨트롤. 와, 본진 드론 털리는데요. 여기서 드론 엄청나게 잡혔죠. 자, 김수현 선수 이제 뮤탈이 뜰 시간인데 이러면서 추가 물량으로 firebat까지 챙겼고 3barrack 01up. 그리고 물론 병력은 잡히긴 했지만 드론이 엄청나게 잡혔거든요. 자, 이러면서 그래도 김수현 선수 발업이라도 완성돼 있으면 할만한데 지금 뭐 그렇죠. 드론 빼주면서 뮤탈 컨트롤 집중해야죠. 김수현 님도 진짜 잘하죠. SCM 때는 정말 말할 수 없는 원탑 저그였죠. 하지만 이러면서 지금 상태에서는 물량이 너무 심하거든요. 아, firebat 두기 나눠서 안전하게 쓰리가스 내주지 않겠다.
그 예림이 김진영 선수 말하는 거예요? 예림이 김진영? 강아람님. 김진영 선수 지금 NTO 갔고, 김 선수 출전 중이고, 가랑함 선수도 있고요. <laughs> 전설몬이래. 예. 전설몬님은 요새 제가 친추 기스 듣기로는 연애한다고 그러는데, 연애한다고 하는데 그게 팩트입니까? 전설모님께서 연애한다는 그 소문이? 아, 아닌가 봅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 하이브 준비해주고 있는 김수현 선수. Hatchery 좀 더 올려주는 상태에서 저글링 업그레이드 아직 안 됐어요. 자, 근데 이게 먹히면 안 돼요. 오. 이게 만약에 진짜 몰래 들어갔으면 할만했는데. 자, 5성큰이에요. 5성큰이고 입구 쪽에 저글링이 있어야 하는데, 와, 근데 뮤탈도 없이 그냥 물량만 나오게 된다면은, 자, 그래도 추가 마린 잘 잘라내줬죠. 추가 마린 잘 잘라내줬습니다. 자, 본진 들어오면서 이득 봐야죠. 자, 김수현 선수 방위로 완성됐고 3가스 가져가주면서 가야죠. 일단 이거는 좀 그런데요. 근데 지금 SK 테란 준비를 해주고 있죠. 2엔지니어 베이 그리고 오브라까지 올려준 상태. 자, 이러면서 하이브 완성됐고 울트라리스크 캐번 3가스만 가져오면은 자 할만한데 아직 원스타예요. 2 엔지니어 베이 2가스 울트라 맞습니다. 지금 vessel이 없는 테란한테는 이게 가장 치명적이거든요. 뮤타를 안 먹고 바로 미치적을 간 거예요. Spire 올린 이유는 Scourge 소수 찍기 위해서겠죠. Vessel 잡기 위해서. 이야, 이거 김수현 선수 심리전 진짜 좋은데요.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거 지금 입구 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완성됐어요, 울트라리스크. 자, 소수 병력 버리고 가지고 있는데, 아, 이거는 좀 아쉬웠죠. 자, 울트라리스크 곧 있으면 나옵니다. 방업 찍었고 sunken도 많이 늘려준 상태.
근데 vessel이 아직 two star라서 좀 그렇긴 하거든요. Sunken도 5배. 현재 sunken이 8sunken입니다. 8sunken이고 테란 업그레이드 01up. 그리고 Overlord 뜨고 Ultralisk 뜰 것 같거든요. 자, 테란 양쪽 선수 꼼꼼합니다. 8barrack까지 현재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고 two starport까지. 자, 8barrack까지 완성됐어요. 8barrack 준비 중. 이러면서 Ultralisk 나온 거 봤죠? 아직 공방이로. 와, 이러면서 Firebat 한 마리. 자, Ultralisk까지 방사업 안 됐거든요. Ultralisk 4기. 자, Vessel 2기, Marine 엄청 많아요. 자자자, 이레디. 방사업 완성됐고요. 방삼업. Scourge도 있기 때문에 곧 방사업이 되겠습니다만, 아니, 물량이 장난 아닌데요? 따로 가면 안 되죠. 따로 가면 안 됩니다. 다 함께 가야 돼요. 이러면서 멀티 지금 상가스 준비를 해주는 것 같죠? 테란 현재 아직까지 공방 이러면서 셔틀까지, 아니 셔틀이래. Dropship까지 떴고요. 자, 일단 Scourge는 있긴 있는데 봐야 되거든요. 방사업 됐습니다. 근데 지금 드론 집중 뭐하죠? 자, Drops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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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Defiler Mound 이제 올려주고 있는데 Scourge 어디 갔나요? 다 내리면 끝장납니다. 5마리 내려가고 본진 드론 또 털립니다. 설마 5마리, 와, 깨졌어요. Marine 5기로 드론 잡아놓고 Spawning pool까지 깨고 이러면서 몇 vessel이냐? 3대3이에요. 그래도 Defiler Mound 올리는 것에서 뭐 대단하긴 한데 Spawning pool 바로 올려줘야 되군요. Ultralisk 일단 대충 많습니다. 오, 자, Vessel 하나.
자, spawning pool 어딨나요? Spawning pool. 김수현 선수 spawning pool이 없어요. <laughs> 지금 이 릴레이도 이상할 텐데. 자, 지금 울트라리스크가 8마리, vessel은 3vessel인데 앞마당 쪽에 <laughs> marine이 추가 병력을 이 정도 있으면 어떡하라는 겁니까? 2대 리그는 뮤탈만 잘 써도 이거는 뭐 어떡할 수가 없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3가스 가져가는 김수현. Spawning pool도 이제 올려주고 있는데 이거 합치면은 자, 그래도 defiler 일단 생기긴 생겼어요. 짜내고 짜내고 짜내서 물량이 하도 많다 보니까 업그레이드해서 공이 방일업 됐어요. Bionic 병력. 자, 그래도 vessel 한 마리씩 잘라내주는 거 좋구요. 아니, 근데 지금 이 병력이 지금 이 병력보다 훨씬 많거든요? 자, 갑니다. 싸우죠, 싸우죠. Dark Swarm, Dark Swarm. 자, 그래도 방사업이나 셉니다. 방사업이야 세요. 울트라리스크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근데 이 marine이 함께 있었으면 물론 잘 잡아먹긴 진짜 잘 잡아먹었죠. 이 병력은요? 잡히는 동안에 marine만 지금 이게 지금 게다가 언덕 marine이라 빼야 돼요. 3가스 이제 완성됐고 테란도 이제 완성됐어요. 그래도 그동안에 아꼈던 가스 scourge도 별로 찍는 게 아니라 물량이 일단 많긴 많거든요. 이러면서 소수 병력 원해주고 있는데 8배럭이에요. 그리고 울트라 이렇게 따로 싸우면 안 됩니다. 순식간에 녹아요. 순식간에. 순식간에 녹아요, 이렇게. 자, 그래도 추가 물량 여기 잘라내주는 거 좋긴 합니다만, 아니 이건 좀 극혐인데. 아니 진짜 이건 극혐 아닙니까? 자, Dark Swarm 본진 털고 있죠. 자, 이러면서 결국은 Barrack 장악. SCV Dark Swarm 한 방은 더 뿌려야 돼요. Dark Swarm 한 방은 더 뿌려야 돼요. 뭐하나요? 뭐하나요? 되면서 Sunken. 자, 김수현. 그래도 Vessel 있어요. Vessel 꾸준히 짓고 Marine 03 방위업. 막나요 이거 설마? 그쵸, 잠깐만요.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어? 아니, 이게 엄청 병력이어가지고 이레비만 잘 걸었어도 그냥 무조건 이긴 상황이었거든요? Vessel은 많아요. 근데 자원이 없습니다. 여기 터지게 되면 없어요. GG.